각오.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 권하니 바울이 대답하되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하니 그가 권함을 받지 아니하므로 우리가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하고 그쳤노라. 축하드려요. 아드님이 결혼한다면서요? 맞아요. 다만 신부 집안이 주 예수님을 안 믿어서. 그리고 교회분이 안 믿는 집안과 결혼하는 것에 대해 이야기한 게 좀 마음에 걸려요. 글쎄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모를 일이지요. 하지만 결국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겠지요. 사도행전에 보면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는 것에 대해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을 받고 말리거든요. 아가보 선지자도 바울이 결박당할 것이라 성령으로 예언하고요. 하지만 바울이 각오하고 예루살렘으로 갔기에 무료로 로마로 가 복음을 전하고 수많은 서신서를 작성했지요. 그렇군요. 저도 안 믿는 가정으로 시집왔지만 결국 시댁 식구들이 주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와우, 정말 잘 감당하셨어요. 가정이 선교지네요. 맞아요. 우리는 주 예수님 이름을 위해 각오한 사람들이랍니다. 어렵더라도 주 예수 복음만이 사람을 살리기에 각오합시다.